반면에 이 동남아 쿼터 도입 후 유일하게 성공한 케이스도 있는데요. 물론 무대가 이 앞에 선수들과는 달리 K리그 투라는 차이가 있지만 안산그리너스의 아스나위 선수, 이 선수가 지난해 입단을 해서 올해도 또 재계약을 통해서 팀에 남았습니다. K리그에서 도전을 계속 이어나가는 선수가 됐는데 K리그 투임에도 많은 부분에서 이 선수가 화제의 중심에 있다는 거 저희 아까 얘기를 해드렸죠. 이 아스나위의 어떤 반대되는 성공의 케이스는 조효종 기자가 선수의 에이전트 윤중호 대표와 인터뷰를 가졌다고 합니다.
네, 뭐 아스나위 선수도 동남아 쿼터 일 호다 보니까 K리그에 입성하는 게 쉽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아스나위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누구?
신태용 감독.
신재원이.
그렇죠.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이 신태용 감독이 있는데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신태용 감독이 제의를 해서 K리그에 진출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아스나위의 K리그 성공 가능성을 먼저 알아본 사람이 윤중호 대표였습니다.
음.
윤중호 대표는 이제 이전부터 뭐 한국 선수의 동남아시아 진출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건들을 진행을 하면서 반대의 경우를 진행해보고 싶었다고 해요. 근데 그 전까지는 마땅한 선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뭐 K리그에 통할 것 같은 선수가 없었다고. 근데 인도네시아 에이전트한테 아스나위 영상을 받았는데 보자마자 아, 이 선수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음,
가장 큰 차이가 뭐였냐면 확실한 강점이 있다는 거. 이 선수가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음. 스피드.
네, 스피드가 눈에 띄었고 체격 자체도 같은 동남아 선수들과 같이 뛰는 모습을 봐도 그것보다 좀 더 크고 좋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선수들은 국내 구단들에게 좀 자신 있게 소개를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음.
그때 마침 안산이 풀백을 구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이천이십일 년 겨울이었죠. 그때 이제 이천이십 시즌에 김태현 선수가 안산에서 뛰다가 잘해서 전남으로 가면서 풀백을 구해야 되는 타이밍이 됐는데 풀백이 사실 굉장히 귀하잖아요.
그래야죠.
그렇죠.
네.
네, K리그 원에서도 많지 않고 근데 안산이 예산이 많은 구단이 아니니까 뭐 큰 돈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겹치는 와중에 이제 윤중호 대표가 자신이 봤던 아스나위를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안산도 관계자도 이제 처음 그 얘기를 듣고 갸우뚱을 했다고 해요. 그럴 수도 있는 게 그렇죠.
네, K리그 투지만,
K리그 투지만 앞서 말했듯이 성공 사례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음,
뭐 더더욱이나 인도네시아 선수는 더욱 없었고 그래서 윤중호 대표가 뭐 신태용 감독이 지도받는 선수다, 뭐 이런 강점이 있다, 뭐 구십구 년생으로 어리다 이런 걸 어필했는데 이게 다 안 되다가 그러면 신태용 감독한테 한번 들어보자, 얘기를 직접 들어보자.
네. <laughs>
그래서 바로 근데 그 안산 관계자분도 신태용 감독과 이제 아신, 아는 사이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전화를 거셨대요, 그 자리에서.
어, 실천력이 아주,
네. 근데 이제 신태용 감독 해외에 계시잖아요.
오. 네.
네.
그러니까 통화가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는 게 이게 맞아 떨어지려다 보니까 그때 마침 신태용 감독이 이동 중에 두바이 공항에 계셨는데 딱 와이파이를 켰을 때, 네, 그때 연락이 딱 닿았다고 해요.
네. 아, 와이파이도 잘 되는
아, 메신저 전화로 하신 거군요, 그러면은.
공항에. 네.
근데 해, 아무래도 해외다 보니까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네.
타이밍이 대박이다.
그래서 이제 신태용 감독이 전화를 하면서 아스나위 얘기를 들으시고는 아, 무조건 이 선수 K리그 통한다. K리그 원에서도 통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예전에 이제 풀백으로 뭐 근성이나 투지 이런 걸로 유명했던 뭐 최철순 선수라든지 최효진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 같은 선수다.
어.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니까 안산 입장에서도 아, 그러면 한번 써볼까? 뭐
네.
음.
이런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 선수의 가능성을 눈여겨본 건 에이전트인 윤중호 대표였지만은 어쨌든 그 선입견의 벽을 넘기가 쉽지 않았는데 신태용 감독의 도움이 있었던 건 확실하네요.
확실히. 그렇죠. 네.
뭐 이런 부분이 결국은 동남아 쿼터를 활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K리그에는 숨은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뭐 신태용 감독, 박항서 감독, 그리고 최근에 또 말레이시아로 간 김판곤 감독, 이런 지도자들이 동남아의 각급, 각국 에이 대표팀 감독으로 영향력, 영향력 발휘하고 있고 선수를 일단은 계속 관찰을 하고 있으니까는 이 선수에 대한 어떤 정보나 이런 거를 취득하기는 정말 K리그가 좀 용이한 편은 있어요.
네. 네. 김판곤 감독님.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이 갔을 때는 어쨌든 한국 축구에서 성공을 거두신 분들이시잖아요. 뭐 그냥 이름 없는 감독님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확실한 기준이 있을 거라고 믿는 거죠.
네.
음.
뭐 물건으로 따지면 품질 보증서 같은 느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죠.
아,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감독들이 이제 한국에서 성공한 감독들이 이 동남아로 진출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가장 선수들도 그렇고 많이 꼽는 게 그런 프로, 프로페셔널한 그런 의,
아, 네, 맞아요.
음.
그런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 네.
선수들에게 그런 걸 엄청 잘 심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동남아는 아직 그런 프로의식이 확실히 뭔가 예, 많이
예. 많이는 없으니까
음.
없는 것 같은. 네.
음.
네, 뭐 다시 아스나위 얘기로 돌아오면은 그렇게 해서 안산 이제 구단 측에서 그런 마음을 먹었다고 하더라도 앞서 이제 이야기가 이동준 대표도 이야기를 하셨던 것처럼 감독이 쓰지 않으면 사실 이게 아무 소용이
네.
그렇죠.
없잖아요.
선수 기용 권한은 감독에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감독한테 뭐 그렇다고 선수 데려왔는데 못 뛰면 인도네시아 팬들도 저희
이억, 이억 삼천만의 분노를 한 몸에 받을 수
네.
와.
있으니까.
저희도 한 생각해봐도 예전에 뭐 박지성 선수라든지 맨유 갔을 때 못 뛰면
네.
욕하죠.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못 뛰었을 때 우리 얼마나 분노했습니까?
예,
그렇죠.
사 강 뛰고.
퍼거슨이, 퍼거슨이 영감탱이가 이러면서.
뭐 버거스는 자기 한국에서 욕먹는지도 모르겠지만.
네.
<laughs>
뭐 그런 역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당시 김길식 감독한테 여쭤봤는데 김길식 감독님께서 이제 뭐 어차피 사이드백도 없는데 한번 해보자라고 하셔서 사실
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좀 수월하게 풀렸고,
그러면은 한번 해보자 한 거는 약간 가성비가 또 괜찮았다는 그런 뜻도 있는 거 아닐까요?
네, 아무래도 뭐 좀 금전적인 문제가 좀 해결이 된 거죠. 사실 앞에 뭐 베트남 선수들 얘기도 했지만
음.
네.
선수 이제 돈이 문제 결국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아스나위 선수 개인 연봉 자체도 인도네시아에서 일억을 넘게 받던 선수였어요.
음, 이미
네.
오.
인도네시아에서.
근데 한국에선 검증되지 않은 동남아시아 선수에게 일억을 투자할 만큼 이제 그 정도는 안 됐던 거죠.
그것도 안산인데.
그렇죠. 그것도 가장 예산이 적은.
네, 안산이 아마 연봉 일억이 넘는 선수가 한두 명밖에 없을 거예요.
네.
외국인을 빼면은.
음.
그리고 그 정도 맞춰줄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윤중호 대표가 아스나위에게 한 말이 한국에 가려면 신인의 자세로 가야 된다.
<laughs> 이거는 백이, 백이종군을 강요한
네, 이제 신인, 네.
그러니까.
거야.
아, 이게 너가 진짜 가고 싶으면 그래야 된다. 이제 신인 선수들 한국에서 이, 삼천만 원 받는다.
어...
근데 뭐 그것보다 조금 더 줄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 좀 도전의 의의를 둬야 된다고 했는데 뭐 여기서 이제 그만두는 선수들도 있겠죠.
어.
아, 나 그, 그 돈 받고는 못 간다.
그렇죠.
근데 아스나위 선수는 감수하기로 했고 양보를 했다고 합니다.
어, 오,
뭐
그 참고로 아스나위가 그 트랜스퍼 마케트라고 이적 전문 세계 사이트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거 기준으로 몸값이 이억이 넘더라고요.
어,
지금, 지금 뭔가
그때 안산 당시 이적 당시 몸값이.
그 당시,
아, 그 당시.
네.
어, 그럼,
네, 이거, 네, 이것도 이제 조금 뒤에 하려던 얘기였는데 먼저 하자면은 이 제가 진 작년에 아스나위 선수 인터뷰를 했었는데 아스나위 선수가 그때 이제 이적료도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구단 이적료도 구단에 자기의 도전하고 싶은 의지를 강하게 표명을 해서 자유계약으로 풀어서 이적료 없이 이제
네.
아,
안산에 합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대단한 거지. 음.
앞에 말씀하셨다시피 이억, 이적료 이억 이 정도에서.
어,
인도네시아판 대승적 어떤,
그죠?
그러니까요.
킹승적 차원.
예,
네.
킹승적 차원.
킹승적.
<laughs> 아, 네. 그리고 뭐 현지 에이전트도 뭐 이해를 했다고 하고요. 뭐 자기들도 자기 돈을 버는 걸 놓치는 거니까. 근데 선수 의지가 워낙 강했고 아스나위 아버지가 또 축구 선수 출신이라고 해요.
음, 네.
음,
근데 아버지께서 이제 뭐하러 그렇게까지 가냐라고 말렸는데 선수 본인은 이제 워낙 강해서 내가 딱 삼 년만 부딪혀보고 오겠다, 도전해보겠다 하면서 아버지까지 설득하고 한국으로 오게 됐다라고 합니다.
음, 야, 아스날, 아,
아스나위의 한국 축구 정복 삼 개년 계획.
아, 아스날 남자군요, 굉장히.
그렇죠.
네.
그죠.
도전 정신이 있었던 거죠.
남자네. 예.
뭐 좀 거쳐들은 얘기로 아스나위 같은 경우에는 K리그에서 진짜 축구에만 집중하고 있다고 지금 하더라고요.
네. 음,
이 선수가 이 방송이나 상업적인 광고 같은 제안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인도네시아 그 인구 많은 그런 나라에서 엄청 인기가 많은 선수잖아요.
그렇죠. 대표팀의 주전 풀백인데.
아, 대표팀 제일 잘해요, 경기 보면.
그쵸.
네.
맞아. 눈에 엄청 확 띄잖아요.
네, 확 뛰어요. 네.
그 투지 있고 막 살짝 뭐 이렇게 좀 넘치는 <laughs> 맞아 맞아.
안 뚫, 안 뚫려요, 윙백에서. 네.
근데 이 선수가 그런 쪽으로 좀 이미지를 낭비하거나 시간을 쓰지 않고 싶다면서 좀 팀을 통한 제안이 오면은 뭐 응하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팀을 통한 제안은 응한다는 얘기인가요?
팀을 통한 제한만.
제안만 응,
아, 어,
예,
응하지 않는다 이거죠.
팀의 득대권은 확실히 해주고.
아, 제안이 아니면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팀으로 들어와서 팀에 돈이 될 만한 것들은
예,
그쵸. 그거는 하는데 네.
해준다는 얘기가 될 수는 있겠죠. 예.
팀을 통해야만.
음,
근데 뭐 그런 노력 인정을 받은 건지 아스나위는 이제 지난 겨울에 이적이 아닌 재계약을 통한 사례로는 처음으로 팀에 잔류하는 동남아시아 쿼터 사례가 됐습니다.
음,
뭐 재계약을 하다 보면은 여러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특히 아스나위처럼 첫 해 자기가 많이 좀 손해를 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 좀 뭐 더 챙겨달라, 내가 양보했으니 전에는 이런, 네, 그렇게 좀 까다롭게 굴 수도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해요.
음, 음, 이제는 좀 제대로 대우해달라.
K리그에서 더 많이 뛰면서 발전하고 싶어 했고
네,
음,
나중에는 언젠가 K리그 원에서도 뛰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음.
음,
그리고 윤중호 대표가 계속 이야기를 했던 거는 이 선수가 굉장히 멘탈이 좋다, 태도가 좋다, 뭐 발전하고 싶은 이런 마음, 프로의식도 좋고 일본이나 한국, 뭐 유럽에도 이런 자세를 갖고 있는 선수가 많지 않다, 뭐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음,
본인이 인도네시아 축구 발전을 위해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하는 사명감, 뭐 아까 찌엉살이라든지
음,
어,
이런 거 비슷한 사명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팬들이 자기에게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지도 잘 알고 있어가지고 사실 우리나라도 선수들 좀 못하거나 그러면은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막 이렇게
A, A매치 끝나면 난리 나죠.
까들 있죠, 까.
네, 뭐 얼마 전에 뭐 이재성 선수 대표팀 사례도 있었고 뭐 그런 것처럼 막 이런 사례들이 있는데 인도네시아가 더하면 덜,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음.
거기 워낙 네, 일단 이봉 인구가 이억 팔천만이니까
인구가, 인구가 다섯 배가 많은데.
팔로워도 많고 훨씬.
네, 더 많이 더 심한 메시지를 받는데 이런 와중에도 모든 걸 이겨내면서 타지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 아스나위 선수 예전에 막 기사 쓸 때 항상 앞에 수식어, 아까도 수식어 얘기했지만 뭐 인, 인니 박지성 뭐 이런 <laughs> 얘기만.
그렇죠. 네.
인니 박지성 많이 뛰잖아.
네. 근데 이제 얘기 들어보면 굉장히 좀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네.
네. 확실히 아스나위 선수는 이전에 어떤 쯔엉이나 콩푸엉과는 다른 전략을 택했고, 그건 좀 뭐라고 해야 돼요?
네.
전체적으로 영리한 부분도 있고, 아스나위 본인이 어, 인도네시아 금수저는 아니겠죠. <laughs>
<laughs> 아, 근데 아버지가 축구 선수 출신이었으면
뭐, 어, 네. 아버지가 축구 선수 출신이라 해서 뭐
어,
잘하면 가능성은 있죠.
그랬지만, 네.
그러니까 본인이 정말 많은 것을 내려놓고 선수로서의 어떤
네.
그건 맞지.
더 큰 성공과 경험을 하고 싶다라는 열망을 갖고 온 것이 오히려 K리그에서 지금 이 년 연속 이 선수를 볼 수 있는 성공의 원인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앞에 뭐 쯔엉 꽁펑 이야기할 때 인천은 팀 선택에 뭐 미스가 있었다라는 시선이 있다라고 했는데 윤중호 대표가 아스나위 K리그행을 추진할 때 K리그 원 구단은 아예 고려도 안 했다라고 해요.
음.
이게 뭐 실력만으로 경쟁 좀 기회를 받을 수 있게 팀을 선택을 했고 뭐 이런 것들이 도, 다른 선수 앞선 베트남 선수들과 달리 이제 안착하는데 도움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